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좋은 아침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 찬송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많은 비가 밤새 내렸습니다. 겨울을 재촉하는 비가 아닌가 생각하고 이 비를 맞고 많은 낙엽들이 이제 땅바닥에 떨어지는 그런 늦가을의 정취를 느껴보면서 오늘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사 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십오 절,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십육 절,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말씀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 전서를 통해서 과부의 문제, 또 젊은이 결혼 문제, 또 혼자 사는 그런 친척, 과부에 대해서 어떻게 처신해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든 부분에서 삶에 대해서, 생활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십사 절, 젊은이는 시집가라고 권고합니다. 아이를 낳고, 두 번째 집을 다스리고, 세 번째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이 정욕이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사단의 비방거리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시집을 가고 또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라고 말씀합니다. 요즘은 독신 가정들이 늘고 있고, 어, 혼자 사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스웨덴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인구가 혼자 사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도 뭐 특별한 상황적 윤리는 있겠지만은 성경적인 기본적인 원리는 결혼을 하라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그래서 정욕에 빠져서 사탄에게 이제 올무거리가 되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결혼을 하는 것이 합당하다 하는 것으로 권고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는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다라고 할 땐 어떻게 되냐? 자기가 도와주라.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그래서 교회도 구제를 하고 있지만은 여러 사람들을 다 담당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내부에 친척이 있다고 하면, 나의 친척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돌보고 관심을 가져주고 또 그들에게 뭔가 일용할 양식도 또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하면서 살아가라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적용하는 문제는 각자 처해진 상황과 그 사람의 가치관과 또 윤리와 아니면 그 사람의 그 사고방식에 따라 생활 방식에 따라 다릅니다. 자, 그러나 원리는 분명히 성경이기 때문에 이 원리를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고 살아가야 될 것을 권고하며, 오늘은 젊은이는 시집을 가고 아이나 아이를 양육하고 집을 다스리고 사단에게 비방거리가 되지 않기를 원한다. 그리고 과부가 있으면 음, 자기가 먼저 도와줄 수 있는 길을 모색해서 함께 상생하는 그런 관계로 살아가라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라고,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원리고 원칙이고 나침반이고 또한 저울입니다. 잣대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사셔서 비가 오는데 빗길 조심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화이팅!